덕산네오룩스 와 진짜 얘는 뭐, 여기서 뚫고 가면 정말 좋겠지만은 한번 살짝 빠졌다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우선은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가 이제 OLED 관련 업체죠 OLED 디스플레이 확실히 디스플레이 쪽이 약해요 어, 뭔가 좀 재료성으로 봤을 때 약하고 OLED 같은 경우도 이제 재료는 분명히 있어요. 아직 이건 개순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주가 상승을 지속시킬 거는 조금 약하지 않나. 그런데 문제는 왜 이렇게 주가 값이 이렇게 잘 가고 수급이 돌고 있냐? 특히 기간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정말로 잘 돌고 있어요. 진짜. 이런 종목이 진짜 주도 주지 않나. 자 우선은 왜냐? 얘들의 실적이에요. 실적. 실적이 정말로 잘 나왔어요. 특히 전반기 부분. 보시면요. 그러니까 잘, 잘 나왔다고 하기보다는 네, 증권사 전망이 있잖아요. 전망을 봤을 때, 대비했을 때, 오, 생각보다 잘 나왔다는 거예요. 전망을 봤을 때. 그리고 내년, 어, 내년도 정말로, 이제 정말 좀 보기 좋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우선 작년만큼만 회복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잘 나온 녀석 중에 하나죠. 지금 이 정도 매출이면요. 원래는 면 어, 영업이익이 한 170억가량 나와야 돼요. 근데 449억. 이게 뭘 뜻하냐? 마진이 정말 좋은 기업이다. 마진 좋은 기업들 예를 들어서 뭐 있어요? 비올 뭐 루니 이런 애들이죠. 의료 회에 하는 애들. 예를 들어 마진 높기 때문에 그만큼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보통 영업 이익 대비 영업 이익이 매출 대비했을 때 10%만 나와도 긍정적인데 얘는 거의 뭐 2, 30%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관련 업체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걸고 주가도 그만큼 많이. 그리고 거래량도 상당히 항상 많이 붙는 편이에요, 진짜. 그리고 이번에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은, 진짜 우리가 덕산 네오록스를 봤을 때, 이 수혜라고 해야죠, 수혜. 수혜가 왜 얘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냐. 특히 OLED가 지금 얘가 확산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에 적용하는 것 자체가 다싹다 다 oled로 바뀌고 있고 특히 또 솔루션 확대를 얘들이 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현재 마이크로 led랑 같은 신규 기술들의 개발이 확실히 언론을 통해서 계속 알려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아직 oled 디스플레이가 좀 생각보다 마진도 안 좋고 연구개발도 좀 많이 들고 아직까지는 좀 기술력이 딸린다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연구개발의 속도가 좀 확실히 좀 붙어야 되는데 그게 좀안 붙고 있기 때문에 얘 여기를 못 뚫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시간만 지나 보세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OLED 쪽에 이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상당시간 시장에서 완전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 버리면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녀석이 얘기 때문에 이미 지금 주가가 선만형됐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그럼 주가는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되냐 5 5 0 0 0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왜 그러냐 4분기 부터는요 지금 현재 본격적인 성장을 낼 거예요. 이번 연도 영업이익이 한 300억 정도 나올 전망입니다. 작년이 보통 500억 조금 안 됐는데 근데 문제는 내년, 내년 같은 경우가 440억 거의 전년도에 22년도에 영업이익을 거의 다 따라잡죠, 다시. 어, 적자도 다 없앤 상태에서. 그리고 매출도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이 정도 영업이익이었을 때 얘들의 시가총액 좀 대비해보니까 어, 꽤나... 지금도 저평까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기간 수급만 봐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얘들이 1등이에요, OLED에서는. 그리고 글로벌에서는 전 세계는 몇 등일까요? 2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지금 계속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생각보다. 지금 또 생산 하는 OLED가 원래 다들 전기로 나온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빛, 태양열 에너지, 빛 에너지로 전환해서 어, 디스플레이 자체적으로 발광이랑 발색하기 도와주는, 뭐 이런 자발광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확실히 친환경에 대한 좀 소재든지 발전이 효율이라든지 정말 과감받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도 얘들에게 러브코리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런 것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얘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미 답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주식으로 주식을 한 이유가 뭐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가 몇 가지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여기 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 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아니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떡게 아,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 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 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삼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 매일 카톡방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 정확해요. 이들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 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정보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딱 단돈 이것만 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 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정하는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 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 k 화면이 뜨겠죠. 이 k 화면이 k 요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 n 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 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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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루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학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이방 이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이렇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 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해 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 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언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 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시간 지나면 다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얼마 한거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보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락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서 많은 종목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벌시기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 이제 더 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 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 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